네, 반갑습니다. 백승재 노무사입니다. 네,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. 퇴직금 수령 가능 여부를 문의 주셨고요. 어머니가 제조업 관련 회사에 다니고 계시는데 2018년 12월 입사 후에 여태까지 근로계약서를 안 쓰셨다고 합니다. 라고 해서 건강보험, 고용보험 사이트에서 내역을 확인해 보니까 18년 12월 20일 날 취득하고 19년 6월 30일 날 자격 상실하고 바로 다음 날인 19년 7월 1일 날 다른 법인 명의로 또 재취득을 하셨다고 하네요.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는 사업자명 등록번호는 다른데 동일한 주소에서 계속 근무하고 계시다. 이 경우에 혹시 1년을 채우고 퇴사할 경우 퇴직금 받을 수 있습니까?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근로계약서를 쓰지 않았기에 계약의 정합이 없는 경우다라고 이렇게 적어주셨는데요. 이 이제 퇴직금은 발생 요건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, 이제 하나의 사업장에 속해서 일단은 주 소정 근로시간이 15시간이 넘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1년 이상을 계속 근로하고 퇴직을 하시면 됩니다. 이제 그런데 이런 문제가 이제 있죠. 이런 사업장 같은 경우 지금 6월 30일 날 자격상실을 하고 7월 1일 날 바로 다시 재취득을 했는데, 이건 제가 봤을 때는 사업자 명만 바뀐 거예요. 그죠? 실질적인 사업주는 그대로고 장소도 동일하고, 그리고 이 어머님뿐만 아니고 다른 근로자도 동일하게 그냥 계속 근무를 하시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업무 지시도 동일한 사람한테 받으시고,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형식적으로는 이렇게 상실 신고하고 다시 재취득을 했지만 전체 기간 다 계속 근로로 인정을 받습니다. 그래서 최초 2018년 12월 달에 입사를 했기 때문에 올해 넘어서, 그죠? 올해 12월 20일, 19일까지 되면 1년이 되시기 때문에 그 이후에 퇴직을 하시면 퇴직금이 발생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